다음 1차 부등식이 해가 없을 때, 자, 일단은 x로 묶어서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이 x에 관한 1차 부등식의 해가 없으려면 0 곱하기 x는 0 미만 또는 음수가 되면, 즉 2a-b가 음수가 되면 해를 갖지 않는 조건이 되겠죠. 자, 그럴 때 a제곱 플러스 2a-3 equal 0이 되려면 그 다음에 2a-b가 0 이하가 돼야만 다음 x에 관한 1차 부등식이 해를 가질 수 없는 조건이 된다는 것이 되고 있고요. 먼저 a에 관한 2차 방정식의 해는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3과 1일 때, 자, a가 마이너스 3이면 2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b, 그리고 그것이 0 이하여야만 해가 없겠죠. 자, 그럼 b의 범위는 마이너스 6 이상. A가 1일 때는 2-b가 될 테고요. B는 2 이상이 됩니다. 문제에서 a가 음수라는 조건에 의해서 a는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a와 b의 곱의 최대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6이 돼야만 합니다. 그래서 a와 b의 곱의 최대값은 18이 됩니다.